최상목 대행이 평생 공무원 한 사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고, 음. 저런 식으로 하다 보면 지금 집권 세력, 국민의힘을 포함한 집권 세력은 다음 달에 피청구인 윤석열에 대해서 헌법에서 그 파면 결정이 나더라도 어 그래 잘 봤는데 우리가 정무적으로 판단해 볼게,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
예. 어. 어, 그래요?
아니, 우리 법에 즉시 하도록 되어 있어요.
예.
즉시.
음.
그리고 국가기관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기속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
음.
그러면 뭐 이런저런 뭐 여야 합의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붙였습니다만 적어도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난 직후에는 즉시 임명하는 거예요. 그거는 그거는 뭐 물어볼 이유도 없어요.
음. 예.
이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, 세상에.
음.